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월화당입니다. <clears throat> 네.
선생님, 제가 진짜 레전드 드라마라고 뽑을 수 있는 도깨비가 있거든요.
네. 네네.
선생님 혹시 도깨비 보셨어요?
아우, 저도 너무 좋아했습니다.
어, 전 거기서 여주인공이었던 김고은 씨가 좀 뭔가 능청스러운 연기로 좀 연기를 잘했다고 생각했거든요.
네. 네네.
그리고 최근 작은 아씨라는 드라마 주연으로도 연기하고 계신데 김고은 씨가 앞으로 대박 가능성 뭐 이런 게 있을까요?
네네.
현재 데뷔가 십 주년이라고 하더라고요. 올해.
아, 오래됐네요.
그쵸? 네, 이제 사주를 불러드릴게요.
네.
구십일 년 칠월 삼 일생이고요.
구십일 년. 네.
음력으로는 오월 이십이 일입니다.
네. 네. 이십이 일. 어, 일단은 김고은 씨는 <clears throat> 감각도 좋으세요.
네.
그리고, 어, 감성적이다? 그래서 감정을 잘 캐치하고 감정을 잘 읽, 읽고 그거를 표현하고 약간 그런 거 잘하세요. 그리고 때로는 시원시원한 성격도 있지만 또 다소곳하고 차분한 것도 있고,
네.
내일 아니면 조금 무덤덤하게 가는 것도 있고, 뭔가 이분은 되게 그냥 일상생활에서도 좀 매력이 많아요. 어, 어떤 게 김고은이다라고 이렇게 하지 못할 만큼 뭔가 지금 십 년 동안 어떠한 이 연기를 했던 그런 것도 음, 그만큼의 매력, 김고은이라는 사람한테도 그만큼의 매력이 있다.
네.
근데 이분을 보고 있으면
네.
다른 건 다 좋아. 이분도. 더 좋을까요? 더 많아질까요? 더 뭔가 도전할 기회가 있, 있을까요? 이분은 하면 할수록 더 높아지고 더 유명해지고 뭔가 음, 굉장히 좋아요.
뭐 드라마도 되게 좀 잘 뽑는 것 같아요. 유미의 세포도 시즌 원에서 또 투도 하고 그렇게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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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종종 나오는 것 같아요.
네네네. 음. 네, 그러니까 이 분도 뭔가, 어, 작품을 고르거나 이러는 것도 어떠한 감각이 뛰어나셔서 그런 것도 있지만 또 그런 기회, 나를 도와주는 인덕, 뭐 이런 것도 아예 없다고는 말 못 드리고, 이 분도 본인이 어느 정도 이렇게 하면은 도와주는 것도 있고요. 또 대인관계도 그렇게 잘 하셨고, 또 사람들 간에 무척이나마 뭐 다정다감한 이런 것도 있다. 어, 하지만 이 분, 김고은 씨는 일적으로 금전적으로 어떠한 배우로서 이런 거는 흠잡을 데가 없어요. 더더욱이 더 승승장구 하실 것이고, 굉장히 좋습니다. 하지만 이 분은 이성의 운이라 그러죠.
네.
우리 이성의 운이 굉장히 강하신 분이에요. 이 말은 남자 <laughs> 이런 게 조금 이성의 이 교류, 교제 이런 게 굉장히 활발하신 분이라고.
네. 음,
그래서 일적으로는 누군가가 태클을 걸 수 없을 만큼 깔끔하게 일 처리를 하세요. 거기에 대해선 정말 배우 김고은으로서는 말을 들을 게 없어.
네.
하지만 배우 김고은도 김고은 씨고 인간 김고은도 김고은이기 때문에 이성운이 굉장히 강해요. 이게 좀 세게 들어올 때는 음, 구설, 스캔들, 뭔가 이분도 조금은 이성 때문에 골머리 썼거나 좀 안 좋은 얘기를 듣거나 아니면은 본인이 교제를 하더라도 좋은 소리 못 듣고 좀 이래야 돼.
음,
이분은. 나는 어찌 보면은 사람들은 뭐 일은 일이고 연, 뭐 배우가 연기만 잘하면 되지 않아? 뭐 이런 것도 사실 맞는 얘기긴 한데요.
네.
또 사람들은 다 그렇지는 않아요. 또 내가 좋아하는 배우를 보고 그분한테 어떠한 기대를 했다가 이분이 어떤 스캔들이나 구설에 휩싸이게 되면 또 실망을 하고 또 악플이라 그러지 뭐 그런 것도 뭐 달 수도 있고 또 내가 팬에서 마음을 돌릴 수도 있고 그걸 요즘에 뭐 탈덕이라고 하나요?
네.
어, 그런 것도 있고. 근데 본인 이 분은 거기에 대해서 뭐 무덤덤하거나 그러 그래 보여요. 사실 그런 거 크게 이렇게 신경을 쓰진 않는데 이 분도 잔 걱정, 근심 걱정이 많은 분이지만 겉으로는 어, 괜찮은 척 하면서 속으로는 또 속앓이를 할 수도 있는 부분이 있다. 근데 이게 내가 작품으로 배우로서 어떠한 근심 걱정이 아니, 아니고 이성으로서 들어오는 구설 스캔들 때문에 대중의 어떤 눈초리나 이런 것 쪽, 이런 걸로 들어온다고 하면은 어쨌든 연예인은 어, 만인간 천인간한테 이쁨 받아야 되고 인정받아야 되고 조금 거기에서 빛을 발해야 되는 직업을 가지셨기 때문에 이거를 음, 그냥 나몰라라 하시기엔 조금 어렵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김고은 씨 자체는 좋습니다.
음, 네.
뭔가가 배우 김고은은 지금보다 더 역량이 더 높아질 거고 해가 가면 갈수록 이분은 더 성숙해지고 농밀해지고 뭔가가 더 깊이가 있는 연기, 더 또 해보지 못한 그런 도전 이런 것도 할 수 있어요. 더더욱이 더 조금 더 우리 이제 유명하신 <clears throat> 배우님들 많잖아요. 좀 중년 배우님 그런 분들처럼 갈 수 있다.
어, 올해 이름을 알릴 수 있는 거죠.
<clears throat> 네, 롱런 할 수 있어요. 음, 김고은 씨는 롱런 할 수는 있으나 단 한 가지. 이 구설 스캔들가, 구설 스캔들이 자꾸 끊이지 않으면 작품을 외면당할 수도 있을 것 같아. 내가 드러나서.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 심리 있잖아요. 걸르는 거.
네. 약간 이름 딱 들으면 그 옆에 붙는 수식어.
<clears throat> 음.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이 사람이 연기하는 건 참 좋아. 근데 그것도 이 사람이 뭔가 호감이 있을 때 그런 건데 이게 호감이 비호감으로 돌아가면서 본인이 어떠한 작품을 했습니다 라고 했을 때는 사람들이 찾아주지 않으면 연예인도 끝이거든 사실.
그쵸.
어 근데 이게 조금은 그렇게 들어올 수도 있어요. 이성운이 강하다 보니 이분도 어 조금은 서른, 삼십 대 중반?
음,
삼십 대 중반까지는 조금은 이성을 너무 드러내거나 뭔가 그런 쪽으로 말고 일적으로 좀 끌고 가셨으면 좋겠어. 이성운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이걸로 내가 도리어 좀 피해 아닌 피해? 일적으로 좀 받으실 것 같아. 김고은이 하는 배우 김고은이 뭔가 작품 활동을 하거나 이런 거는 너무 좋다. 대배우가 될 거고 명배우가 될 거고 롱런할 수 있는 배우는 된다. 하지만 인간 김고은의 사생활이든 어떠한 그런 개인적인 생활 때문에 배우 김고은의 이름까지 타격을 먹을 수 있으니 그런 것만 조금은 자중을 하시고 어, 조심하세요. 조심하시면은 이 분은 어디 내놔도 금전, 음, 뭐 일보, 사람 대인관계 같이 일하시는 분들 이런 거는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음, 손, 응, 응.
이분 자체에 갖고 있는 게 두루두루 나 도와주는 기인도 있고 어떤 인덕도 있고 본인도 그만큼 누군가한테 다정다감하게 돌아서서 어, 같이 이렇게 두루두루 좋은 거 음, 하시면 좋을 텐데 이게 사람이 색안경을 끼게 되고 뭔가 그렇게 된 편견이 생겨버리면은 아무리 좋고 그 작품이 좋다 하더라도 찾지 않기 마련이거든요.
그쵸.
어, 그러니까 그것만 조심하시면은 김고은 씨 같은 경우에는 뭐 볼 것도 없는 것 같아요, 사실. 이분은 지금도 잘하고 있고 뭔가 개인 내 사생활, 사생활만 조심하시면 어, 그래도 내가 배우 김고은으로서는 굉장히 오래 롱런하실 수 있다.
음.
그렇게 보여집니다.
김고은 씨가 또 매력이 많은 탓인기도 할 것 같아요.
맞아요. 정말 어, 푼수처럼 보였다가 또 현모양처처럼 보였다가 지혜로웠다가 뭔가 조금은 표독스러운 것도 있었지만 그래도 그러니까 뭔가 다양한 매력이 있어요, 사실.
음.
음.
네, 그래도 오늘 선생님이 말씀해주신 부분 주의해서 가면은 이제 앞으로 연기 생활이나 뭐 이런 여- 배우로서의 활약은 그래도 조금 보장이 된 거니까요.
<clears throat> 네네. 네. 네. 그럼요.
네, 이 점 주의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